We getting crazy in a different role.
프릭스 뒤에서
매번 말씀드렸던 이런 상황 너무 많이 나와요.
도시 선수에게 좀 잘렸습니다.
획득을 못하기 때문에 들어가기가 좀 꺼려지죠.
아, 여기는 데토네이션이 자리를 잡고 하나씩 끌어내기 위해서.
먼저 들어왔어요. 네.
야,
순식간입니다. 순식간.
네.
오, 그리고 아프리카프릭스 입속으로 들어간 거 아닌가요?
자, 들어와서 나오는 걸, 와, 야, 입안에 들어와서 소화까지 시키네요.
아, 차반. 네.
와.
고행고 프린스도 담원기아를 막아서는 지금 전략을 선택을 했기 때문에 확kill 찍히기 전에 3대2 구도에서 먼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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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계속해서 본인들이 이 면은 못쓰게 막아주고 있다 이런 인상만 줘도 GX 입장에서는 꼼짝 못합니다.
네. 전난 선수가 지금 정리. 지금 교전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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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얀니.
와, 얀니가 근데
자, 그래도 확kill 찍히기 전에
지금 두명 기절인데요.
일어나서 이걸 승부를 또?
수류탄 던진다.
술탄이 아니라 아하!
아, 들고 있다 당했어요.
피 뽑은 거 아닌가요?
와, 이거 들고 있었죠. 와, 그나마 덜 아프게 맞았는데
오, 다행이긴 합니다.
아, 이게
아, 근데 얄리 쪽에 다 각이 열려요.
보내고 있습니다.
이 암습에서 한번 이길 수 있어야 됩니다.
니모.
T1은.
자, 니모가 먼저 봤어요.
자, 각이 열렸는데
아, 정확도가
아, 니모,
어허!
부족했죠?
오히려!
아, 니모 잡혔어요.
예, 이게 뭐 코익스나 UK의 선수였으면 한 명 눕히고 시작했을 텐데.
아, 네,
자, 그래서 아우라 e스포츠도 두 명이기 때문에 지금 T1이 올라오는 거 다 막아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교환, 그냥 트레이드 되는 선에서 그냥 다 정리가 될 것 같거든요.
T1. 자, 이 싸움에서 좀 살아남아야 됩니다. 교전
마무리!
자, 그래서 잡고 있어요.
병력 T1.
좋아요.
네!
이 플레이가 한 타이밍 전에 나왔다면 어쨌든 본인들이 이 안쪽의 싸움에 더 개입을 할 수 있었거든요.
네.
어쨌든 깔끔하게 전력 유지 잘했습니다. T1.
그리핀 폭시 하나 잡고, 자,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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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피?
최선을 다했습니다만 한 명 눕혔습니다만 자신도 정리.
문제는 전투력이에요.
T1의 치킨.
집중력과 전투력이에요.
섀도우 있고 리젝트 있고.
오늘 4대4 교전에서 계속 밀렸었기 때문에 자, 이 안쪽에서 이렇게 과하게 싸워주는 구도는 여러 팀들에게 좀 희소식이긴 해요.
오우. 야.
네.
네.
뒤에서 들어오는 데토네이션 게임 화이트와 그리핀만 잘 막아낸다면 한 번 더 지키는 플레이가 가능하거든요.
와, 와, 막,
아, 리젝트의 그 어떤 암습하는
아우!
와.
플레이를 댕체가 진짜 눈이 좋아서 잘 발견해냈습니다.
네.
땡스 끊어냈고 여긴 젠지, 매드클랜.
수류탄 와서 터졌지만 그걸 계속해서 이기면서 뚫어야 되는데 양각이라서
양각, 양각. 예.
오, 그래도 구멍은 냈는데 자, 매드클랜도 그쪽으로 붙였어요.
자, 한 점 돌파. 양각 돌파할 수 있나요, 젠지?
아, 위험한데요 이거.
아, 양각, 삼각, 사실상 삼각입니다. 삼각.
네. 자, 이노닉스 체력 회복까지 좀, 야우!
AWM.
야, 아파요.
아, 그런데 워낙 각도가 넓다 보니까 자, 100% 다 볼 수는 없었어요.
대바 선수에게. 네, 지금 래쉬도
젠지도.
오?
흔들리고 지금 두 명 남았거든요.
네, EJ가 그래서 한번 개입해 볼까 하면서 위쪽으로 확 하고 뛰어오고 있죠.
네.
욕심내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아, 뒤가 뚫려요, 아프리카 프릭스!
쓰러뜨리면서 뒤에서 리젝트, 리젝트. 거기다 다 나와.
여기 좀 난리 났습니다. 들어오는 그 길목 쪽에서요. 동쪽, 북쪽 다 싸워요.
이거 T1한테 진짜 판이 깔렸는데요?
네, 왜냐면 서쪽은 정리가 끝났거든요.
네.
지금 과감하게 움직일 수는 없어요.
와.
자, 그냥 북쪽으로 잡혔고.
젠지 입장에서 이거 안 뚫릴 수 있는, 예, 다 봐요.
아, 걸렸죠.
다 보고 있어요. 예.
와.
전후 좌우를 지금 4명이서 잘 봐주고 있어요.
스플릿. 자,
자, 이노닉스,
오.
세 명 가요, 세 명 가요.
피오, 에스더 다 오고 있거든요.
자, EJ 한 명, 한 명.
뺐고.
피오. 아, 야, 이거.
아, 그런데 트레이드가 진짜 1초도
아.
와.
안 되게 바로 들어가요.
네.
예, 반응 속도 너무 빨랐습니다, 이거는요.
그리고 중앙에 누워있었던 김군의 위치도 찍혔거든요.
네. 경비 포탑 역할이 좀 돼주고 있고요.
아, AWM 터졌어요.
이야.
이거죠, 이거.
강하게 들어왔죠?
이게 아수라.
자, 예, 이게 선택할 수 있는 가지의 수가 없어요.
차량 타고 좀 지르는데요. 네,
네.
그래서 어쨌든 이 선택밖에 못하는 거예요, 다나와.
여기로. 아니다. 예, 똑똑똑똑똑 나오세요.
야, 그러자, 그러자, 그러자!
아, 안녕하세요.
잠깐!
아, 야, 안녕하세요.
와, 섀도우!
저는 퍼프입니다.
네!
네, 그
두 방에 빵빵.
스모크!
흐름을 이 T1과 젠지는 이용해야 돼요.
네.
와, 스모크!
와!
와, 야, 이거는 좀 아프게 들어갔는데.
그리고 아쿠아 파이브!
자, T1 한번 전투력으로 보여줍니까?
T1 보여주나요?
그렇죠!
싸움으로 smoke, smoke, smoke. 뒤에서
눈치 싸움!
와, 스모크!
스모크!
아수라. 야,
고춧가루가 아니에요, 이거는!
고용계약이 파기가 되고,
와, 예, 이제 토탈 구팽.
네.
예, 이제
네.
<laughs>
T1을 집중 사격할 수 있는 그런 구도가 완성이 되고 있어서
와,
네.
조포가
본인들도 전력 유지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역시 기적의 예측과 지소부 해설위원 시작 전부터 T1의 승리 가능성을 말씀해 주셨는데, 자, 들어가서 여기 싸움을 통해서 끌어내기.
오! 그렇죠. 네.
파악하고 있어요. T1 파악하고 있어요.
와와와와, 여기는 확킬. 예, 온다 이제.
섀도우가 나올 수 있다. 얘 인지하고 있습니다.
항상 조심하자. 네, 와, 여기서 반가운 손님에게 선물 보내주고 있습니다. 예, 수류탄 던져주고 있죠. 와,
아, T1!
아!
탱체.
그러면 엄청난 혁혁한 공을 세운 스모크 찾아야죠.
와, 네, 스모크, 아, 걸렸어요.
찾았어요.
야, 이거 예, 고용계약 이제 만료죠.
네, 역전할 수 있는 각이 아예 1%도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와봐 와봐 와봐. 헐크 헐크 헐크.
아!
와,
아!
T1!
T1.
We getting crazy in a different role.